애굽으로 간 예수님의 가족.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환영했을까요? 아니에요. 헤롯 왕은 예수님이 싫었어요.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 할 만큼 미워했지요. 아기 예수님을 죽여라! 헤롯 왕은 자기 말을 잘 듣는 나쁜 군인들에게 명령했어요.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켜주셨어요. 천사가 다시 나타나 예수님의 엄마 아빠에게 애굽으로 가라고 알려주었어요. 예수님의 가족은 애굽으로 갔어요. 하나님은 예수님을 계속 돌보셨어요.